네, 갓솔저 생각의 윤용국입니다. 어, 이 시간에는 그 인생에 대한 이런저런 생각들, 그 중요한 포인트들, 우리가 이렇게 꼭 이렇게 알아야 될 것들, 그리고 또 알고 있는 것들을 그냥 이래저래 한번 어, 생각을 좀 이렇게 해보도록 하고 또 정리를 좀 이렇게 어, 해보도록 이렇게 어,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은 이 창조라는 이 개념, 이 세상이 창조되었고 인간이 창조되었다는 이 개념, 이것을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. 그야말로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거죠. 피조물. 그러니까 창조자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사람이 만들어졌다. 이것은 뭡니까? 이 하나님의 그 만드신 하나님, 창조주가 있다는 것을 나타내죠. 사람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죠. 만들었으니까요. 집이 왜 있습니까? 집을 만든 사람이 있으니까 집이 있는 것처럼 사람이 존재하는 것은 사람을 만든 존재가 있다는 거죠. 그 존재가 바로 하나님이신 거죠. 근데 사람이 만들었을 때 이 세 가지로 만들었다는 거죠. 육, 육체, 그리고 혼, 보이지 않는 영역이죠. 그리고 영. 하나님은 뭡니까? 예, 영이시죠. 영이 바로 뭡니까? 예, 영원. 영은 영원하고 관련되어 있죠. 사람을 만들었어요. 영원. 근데 이 영, 영으로 만든 또 천사가 있죠. 예, 천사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원히 살죠. 근데 하나님도 사람을 만들 때 육체는 우리가 너무 잘 알죠. 이 혼적인 영역도 있고 영적으로, 영적인 존재로 만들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은 인간을 영원히 사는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왜? 하나님의 영을 집어넣어서 만들었으니까. 이 육적인 혼적인 영역으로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이제 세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사실 이게 어, 육체적인 것은 인간이 타락을 하면서 하나님을 예, 하나님을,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을 하면서 뭡니까? 이 세상이 타락을 하게 됐고 이 세상은 한시적인 세상이 되어버렸죠. 그래서 이 세상에 뭐가 들어온 것입니까? 예, 종말이 들어온 거예요. 종말. 끝이라는. 세상은 창조되었죠. 그러니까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끝이 나요. 사실 인간이 범죄하지 않았다면 사실 인간은 이 세상에서 또 영원히 살 수도 있었겠죠. 왜? 문제가 없는 세상이니까. 근데 죄가 들어오면서 사탄이 들어오면서 사탄이 이, 이 세상을 흐트러 놓으면서 인간이 사탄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버리고 이 세상이 심판이 예고됐죠. 종말이 예고된 겁니다.
그래서 이 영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, 지옥, 이 세상은 유한합니다. 그래서 종말이 예언되어 있죠. 지금 우리가 이 요즘 시대가 종말의 때, 말세 때라고 이야기하고 있죠. 그래서 이 천국과 지옥, 세상은 이 뭐죠? 공존하, 세상은 뭐랄까 유한하죠. 그런데 천국과 지옥을 뭡니까? 이 영원한 분리죠. 지금 이 공존의 개념이 있는데 이 세상은 천국과 지옥이 공존해 있는 개념이 있는데 뭐예요? 다음 세상은 뭡니까? 영원한 분리인 거죠. 이게 천국은 천국대로, 지옥은 지옥대로. 공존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죠. 여러분, 이, 이 세상에는 두 번째로 선과 악이 있죠. 선. 선이 있고 악이 있죠. 이 세상에는 선과 악이 뭐죠? 지금 공존을 하고 있죠. 그런데 이 세상이 분명히 그 종말을 고한다 그랬잖아요. 종말 이후에는 영원한 분리. 선도 악도 영원한 분리. 그러니까 우리가 소망해 볼 만하죠. 기대해 볼 만, 어, 이렇게 하고요. 이 선 쪽은 쉽게 말해서 하나님 쪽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러면 도대체 악은? 예, 사탄이라고 할 수 있죠. 그래서 이 땅은 선과 악의 이게 공존하는 세상. 그러니까 우리가 선한 것도 볼 수 있고 악한 것도 볼 수 있죠. 그리고 사탄은 끊임없이 이 좌와 우를 선택하게끔 합니다. 좌우로 치우치지 말아야 되는데 뭔가 자꾸 우리로 하여금 좌쪽으로든지 우쪽으로 치우치게끔 합니다. 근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알아야 됩니다. 좌든 우든 뭐예요? 이 세상은 선과 악이 공존한다는 거예요. 이 사탄의 이 깊은 것, 깊은 것, 성경에도 나와 있는 것, 사탄의 깊은 것, 사탄이 인간을 이렇게 미혹하는 이, 이 방법이라는 것은요, 정말 대단합니다. 나중에 한번 또 깊이 나눌 수 있는 좀 시간이 있으면 좋겠고, 그리고 또 뭐요? 이, 이 세상에서는 이 하나님의 정의가 들어와서 만들어진 세상. 그래서 이 하나님이 세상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진 세상인데, 이 세상에 뭐가 들어왔습니까? 죄가 들어왔고, 그래서 죄인이 된 거죠, 인간. 누구에 의해서? 악한 마귀 사탄에 의해서. 그런데 이것을 누구에 의해서 의와 의인이 됐습니까? 여기에 누가 나타난 것입니까? 예수 그리스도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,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. 십자가는 뭡니까? 예수님의 죽음을 의미하죠. 그 죽음, 예수님이 피 흘려서 죽은 이걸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와 의인이 되는 것이죠.
다시 우리가 뭐예요? 하나님의 정의를 갖게 됐고 하나님의 의인이 된 것이죠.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제 이신칭의 그러잖아요. 이신칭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가 우리가 우리로 하여금 의롭게 여겨주신다는 거죠. 하나님이. 그래서 이 죄와 죄인의 개념, 의와 의인의 개념, 다시 하나님의 정의가 시작이 되고, 자, 그 다음에 우리의 어떤 정상적인 사고가 이렇게 있죠. 근데 우리는 어쨌든 자꾸 이렇게 물질주의적으로 빠지려고 하는 그 유혹들이 있습니다. 세상에 빠지고, 그러니까 그걸 세상에 중독된다 그러죠. 여러 가지 중독이 이 세상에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? 그것은 뭐예요? 세상에 빠지는 거죠. 근데 세상은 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자꾸 금하려고 그래요. 안 하려고 그러죠. 사실 이것도 문제가 좀 있죠. 이것도 문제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사실은 결혼 같은 경우도 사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어, 좀 이렇게 어, 우리 가정을 이루고 어, 자손 대대로 어, 이렇게 어, 어, 번창을 하기를 원하는 그런 어떤 시스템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남녀로 만드셨잖아요. 남녀로 하나님께서. 그래서 근데 저는 이렇게 이 천주교에서 이 신부들이 어, 이렇게 결혼을 하지 않는 거, 과연 그것이 그런가, 그런 건가? 그건 하나의 어떤 결단이면 결단이지, 하나님이 이 세상에 만들어 놓은 이 결혼 제도, 남녀를 만들어 놓은 결혼 제도, 그야말로 이제 신부들에게 있어서는 자녀들이 나오지 않죠. 결혼 안 하니까. 과연 그것이 하나의 선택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은, 제도적인 결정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, 과연 또 그걸로 인해서 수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. 또 뉴스에는 나타나고 있고. 여러분, 우리가 밀, 물질주의에 치우쳐서도, 치우쳐서도 안 될 것이고, 또 지나치게 금욕적인 것도 별로 좋지 않죠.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창조하는 모든 것은 뭐예요? 다 인간을 위해 주신 거죠. 그래서 인간이 그것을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함으로 먹을 것이면 먹을 거 하면 되는, 되, 먹, 먹으면 이렇게 되죠. 근데 어느 나라에 가면 이 동물은 안 먹습니다. 또 어느 나라에 가면 또 이것은 또 안 먹어요. 근데 또 다른 나라에 가면 그걸 또 먹어요. 근데 그쪽만 안 먹는 거죠. 뭐 그것은 선택일 수도 있겠지만. 그러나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위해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성경의 기준에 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것은 우리가 즐기면 되죠.
어, 우리가 이렇게 인생의 이 어떤 이 중요한 어떤 개념들을 우리가 잊지 않고 또 이 개념대로 우리가 산다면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의 온전한 삶을 살 수가 이렇게 있겠죠. 정말 우리가 인생은 피조된 존재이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기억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얼굴 대 얼굴로 맞이하는 그 순간이 곧 오게 될 것입니다. 그게 인생이죠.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었고 다시 만들어진 그 인생이 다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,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산다는 것, 그게 인생이죠. 하나님이 왜 인간을 만들었겠습니까? 하나님과 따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원래부터 태초부터 에덴 동산에서는 아담과 하나님이 동의, 에덴 동산에서 함께 거닐었죠. 그것을 원하는 것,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 세상에서는 이 죄가 이 세상에 들어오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떨어뜨렸는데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로 말미암아 그것이 다시 하나가 되었고, 그런데 여기서는 약간 이 세상은 그림자의 삶입니다. 천국의 그림자의 삶. 이제 실제하는 천국의 삶이 이제 시작이 되겠죠. 우리가 그것을 소망하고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고, 그 다시 실제적인 삶을 우리가 사는 것, 그것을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인생이 무엇이고 또 왜 이 세상에 이런 것들이 존재하고 우리는 또 어떠한 선택을 하며 살아야 되는지, 왜 선과 악이 존재하고 불의와 정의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느 쪽을 선택하며 살아야 되는지, 우리가 늘 올바른 선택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비추어서 그것만을 선택하는 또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